컨테이너 들어왔네. 지금 저 M자 적힌 거 저 컨테이너에 저희가 차를 6대 받았거든요. 위치가 조금 애매합니다. 네, 여기도 다 빈집이에요. 한 개 먹자. 난 오빠 안 먹는다. 이걸로 먹자. 당연히 모르겠습니다. 뭐 먹고 싶을 때 먹어야지, 이거.
근데 좀 많이 빠졌어요. 인간이 그래서 <laughs> 영감 빠질 때 보면 뭐 대물이 되잖아.
대머리는 무슨 대머리고, 대머리 안 된다. 걱정 안 해도 된다. 오늘 집사람하고 갈 데도 없고 그냥 저 앞에 바람 쐬러 갑니다.
음.
제가 콘텐츠가 계속 있는 것도 아니고 그냥 뭐 집사람하고 그냥 바람 좀 쐬자 이래 나왔는데 우리 집사람 어디 가는지도 몰라요. <laughs> 그냥 따라 나왔어요. 저도 뭐 큰일 작은 일 전부 다 정리를 다 해놨기 때문에 마음도 좀 편하고. 컨테이너 들어왔네. 우리 거 왔나 모르겠다. 지금 저 M자 적힌 거 저 컨테이너에 저희가 차를 6대 받았거든요. 근데 지금 오늘 왔네. 시아누크에 차가 도착하고 그 다음에 이제 이쪽으로 가져오는 거죠. 그래야 컨테이너 야적장에 이제 들어가는 겁니다. 아, 컨테이너 늦어가지고 지금 머리가 지끈지끈 아픕니다. 오늘도 컨테이너 때문에 한국에 또 전화를 좀 하고 뭐 이랬는데 이제 외곽 쪽으로 그냥 한번 쭉 돌아봅니다. 이쪽으로 한번 올라가 볼까?
네네.
오른쪽이 프놈펜 외곽이거든요. 옛날에 여기 부동산 붐이 완전히 일어나가지고 집을 엄청 많이 지었어요. 지금은 캄보디아 부동산이 상황이 안 좋거든요. 뭐 제자리로 돌아왔다고 보시면 될 겁니다. 약간 거품에서 도로도 다 만들어 놓고 하긴 했던데, 아, 아직 포장 안 됐네. 요 뒤쪽으로 집들 많이 지었거든요.
6년에는 최고였어요.
지금은 상황이 좀 안 좋을 거예요. 들어가 볼까? 사람 안 들어왔네.
사람 많이 들었습니다. 의미가 좀.
여기는 저희 집하고도 멀지는 않은데, 여기도 괜찮긴 괜찮은데, 뭔가 모르게 조금 불편한
근데 나는 안 맞아요.
<laughs> 위치가 조금 애매합니다.
<laughs> 나는. 음식 많다.
빈집이 좀 많습니다. 네, 여기도 다 빈집이에요. 오늘도 동네 장사하는 사람도 있긴 있네요.
몇 년 지난데도 집이 다 비었습니다. 야, 부동산 하면은 저희도 조금 그게 있어요.
진짜 사람이 없다.
지금 땅이 있는데 땅 3개 뭐 팔 생각은 지금 없어요. 없는데 <laughs> 좀 애매합니다. 나중에 한번 돌아보고 거기 가서 한번 가볼게요. 땅 안 가본 지 오래돼가지고 저희도 뭐 땅 보기 싫어서 안 갑니다, 그냥.
<laughs> 기분이 좀 그렇죠? 네.
<laughs> 땅도 가서 보고 이래야 되는데, 부동산 좀 약간 지금 상황이 안 좋다 보니까 아쉬운 것도 좀 있죠. 저희도 가격 막 흥정 들어올 때 딱 팔았어도 되는데 안 팔았거든요. 지금은 이제 흥정도 안 들어옵니다. 아, 이건 완전 비포장인데.
음.
저 앞에도 집들 많죠. 집들은 많은데 좀 생활 환경이 아무래도 조금 불편하죠, 여기도.
내가 봐도 <laughs> 진짜 불편해서 못 다니겠어요. 나 지금 우리 살고 있는 그 동네 집이 최고예요.
<laughs> 그래.
<laughs> 진짜. 예.
요 앞에 여기 그 짓다 말은 거 하나 보이죠? 이게 부도난 거예요.
네. 아,
짓다가 말았잖아요.
우리 그때 구경 많이 왔다 유럽. <laughs> 왔어요.
여기도 왔어. 우리 그때.
나 기억나요. 네. 그때 싼 것도 아니에요.
엄청 비쌌어.
나는 포장할 줄 알았는데 왔을 건 아니네. 진짜 많아 되나. 아유.
여기까지는 포장이 됐는데,
정책 너무 안 좋고 누가 돈 있어도 산 생각 없어요. 지금.
요 도로만 좀 잘 포장이 되어 있습니다. 넘어져.
다 했다 이제 하고.
아, 시간 많이 걸리네.
어디가
아니, 그, 이전하는데.
등록하는 데가 혹시 뭘 들어갔다 봐도 사람이 너무너무 많은 거다. 이게 지금 차가 좋은 정도가 아니다. 지금 어마어마하다. 이게
아니, 차 괜찮은 거가?
차가 너무 좋다, 너무 좋고 소리도 완전히 막 잡소리 한 개도 안 나고 아무것도 돈 들어갈 게 별로 없지 싶다. 그지?
그래, 알겠다. 전사 고생했다.
어, 그래.
제가 차를 한 대 잡았는데, 광주거든요. <laughs> 그 친구가 오늘 광주 올라가 차 한 대 샀습니다. 차는 옵션 좋은 거로 샀거든요. 금액도 좀 괜찮고요. 오늘 친구가 고생 좀 했습니다. 이쪽으로 가볼까?
음.
자, 이제가 여기도 지금 짓다가 말았습니다. 이렇게 프놈펜 시내 이제 완전히 비싸니까 외곽 쪽으로 막 집들 짓다 보니까 이렇게 된 거예요 지금. 여기도 부도, 외곽 쪽에는 이제 부도 나는 거죠. 짓다 보니까 못 지어가지고 자금이 안 되니까 이제 그렇게 된 거예요. 한때는 여기 유명했습니다. 여기도 이쪽에 집 한 채 살라고 많이 돌아다녔습니다.
재밌었어요, 그때.
많이 돌아다니면서 재밌었어요. 구경도 하고.
아, 이조금이.
우리 땅으로 가보자. 다시 프놈펜 쪽으로 살짝 내려갑니다. 아, 이 비포장이네.
어, 보지 않네.
야, 차 엉망 되겠는데?
어.
세차 안 해서 다행인데. 내비가 찍어주는 대로 그냥 쫙 갑니다. 구글 내비죠. 뭐, 낚시하나?
<laughs>
많이 합니다. 가물치.
여기 이전 뭐인가?
오른쪽으로.
길이 너무 안 좋아서.
여기가 이제 프놈펜이죠. 그 앞에 우리 땅이 하나 있거든요. 거기 한번 가보려고요. 아,
<laughs>
이 땅이 저희 땅이거든요. 관리 안 되니까 엉망입니다, 완전히. 와, 여기가 완전히 그 허벌판이었거든. 제가 이 땅 살 때 한 7, 8년 정도 된 것 같습니다. 지금 뭐 요렇게 주변이 좀 들어와 있는데, 처음에 이거 판다고 내놓으니까 와, 연락 진짜 많이 오던데, 그때 저희가 욕심을 좀 버리셔야 되는데 지금은 이제 연락도 안 옵니다. 사이즈는 400 스퀘어입니다. 20m, 20m.
아이스크림 사줄까?
한 개 먹자.
어. <laughs> 오, 아이스크림 좀 시원하게. 아니, 너무 빵에 보.
난 오빠 안 먹는다. 이걸로 먹자.
빵. 나는 나는 뭐 나는 이게 빵 좀 매운 거 좋아해.
나는 빵 아닌 게 좋다.
<laughs> 음.
당연히 뭐 모르겠습니다. 뭐 먹고 싶을 때 먹어야지 이거.
그렇지.
한 개만 사나?
네, 나는 빵 없어서 안 먹네.
왜? 아, 이거 그냥 한 개 먹으라. 이거 빵 없어도 되는데 왜?
자, 뭐. 네, 홈 빵을 나요.
이건 얼마고? 얼마고 이거는? 3인지야. 한 1,000 정도 하네요, 이거는. 부동산 붐이 일어났을 때 엄청 연락 많이 오던데, 아, 그때 뭐 조율해가 좀 팔았으면은 아무래도 좀 나았는데, 지금 뭐 팔 생각 없습니다. 나중에 애들 크면은 애들 알아서 쓰라고 이렇게 하는 게 낫겠다 싶고. 다 가자.
까까?
응, 가자.
여기 짓고 있네. 이게 뭐지? 엄청 크게 짓네, 여기는.
뭔가?
주택은 아니다, 공장이다, 이거.
아, 공장이네. 그렇네. 음.
와, 이거 한국차네.
어디?
이거 SM5.
앞에 있는 차가?
오래된 거다. 와, 이 차가 다 있네.
앞에 있는 차가 한국 차라고, 이 차가. 아,
신호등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가면 됩니다.
좋네. 나 한국에서 시골 저기 보고 싶었다.
시골에, 시골 뭐 어디, 시골 어디 가고 싶은데?
음. 계곡. 아, 그때 지은이한 등산에서 좀 봤대. 물놀이 무서워가지고.
아, 베네골.
이름이 뭐야, 뭐 동네? 이름이?
베네골.
아, 베네고.
저희 아들 어렸을 때 막 베네골 데리고 와가지고 놀고 했는데, 저희 집 사람도 막 좋아가지고. <laughs> 여기가 이제 고속도로 진입로인데 저희 옆에 땅 하나 있거든요. 오늘 그냥 땅 한 바퀴 돌아보려고 나온 김에 가면서,
내일 엄지가 간 날이다.
아, 이 이제 오늘 넣으시나? 내일.
아니요, 아직요. 아직요.
와, 시간이 왜 그리 많이 걸리노?
일단 내일 가봐야. 네, 조금
이 안 보시면 사륜으로 돼가 있지 않습니까? 저는 이걸 자동 사륜 안 하고 싶은데 이 방법을 못 찾겠네요. 이거 빼는 방법이 없는지 모르겠어요. 캄보디아 길이 안 좋으니까 이게 계속 사륜으로 걸리면서 연비가 좀 안 좋습니다. 사륜 안 걸리게 하는 방법 아시는 분 좀 가르쳐 주십시오. 저는 이거 진짜 모르겠어요. 아무리 제가 찾아봐도 없더라고요. 이륜으로 이거 바꿔가지고 타고 싶은데 차 왜 많이 밀리노?
우리 땅 안 보고 신랑.
그거 갈 거다.
창고 못 떠나.
여기 고속도로 가까우니까 창고가 많은 거야.
음. 음.
그래도 창고 아이가.
네.
와, 이거 아니네. <laughs> 우리 땅인 줄 알았습니다, 이거.
아니다. <laughs> 비슷해서 코너가.
여기 땅 있습니다.
우와, 큰 게 하나 있네. 무섭다. 오, 무섭게 생겼어.
뭐가 무서워?
나는 그게 모를까.
이건, 뭐, 이건 판다고 내놓지는 않았는데, 이 주변은 집들이 다 들어와 있거든요. 저 코너 땅인데, 저희만 이렇게 놔뒀어요. 그냥 이거는 놔두려고, 그냥. 우리 땅은 관리도 좀 해야 되는데, 관리도 못했고, 팔 생각은 아직은 없습니다. 좀 시기가 안 맞고, 여기는 이제 저희 동네에 가까운 데입니다. 이제 왔다 가는 데고.
오는 김에 콩 파선에 콩 삭게.
그래, 파네.
나오네.
차를 못 댄다.
여기 장난 대봐. 네.
이쪽으로 대볼까?
나온 김에.
차를 댔나? 지나가는 김에 제가 콘텐츠가 그렇게 많이 없다 보니까 그냥 오늘 한 바퀴 쭉 돌아보면서 이렇게 한번 보여드리고 있습니다.
네.
차 세차해야 됩니다. 와, 차 완전 엉망돼 버렸습니다. 아까 비포장도로 막 달리다 보니까 이 사람은 이제 간식 사러 갔습니다. <laughs> 밥 먹고 나면 저녁이 출출하니까. 오늘도 차 한 대 샀고, 차도 뭐, 차는 진짜 계속 모으고 있는데 제일 문제가 와, 컨테이너입니다. 컨테이너. 진짜 제가 와, 컨테이너 좀 스트레스 좀 많이 받아가지고, 이 갖고 들어오면은 뭐 빨리 팔리긴 팔리는데 컨테이너가 중간에 브레이크가 딱 걸렸어요 지금. 그리고 한 컨테이너 들어왔고 한 컨테이너도 출발하긴 하는데 그 다음 컨테이너가 문제입니다. 제가 지금 차가 한국에 지금 대기 중인 게 9대, 여기 지금 이제 들어온 게 9대거든요. 총 18대, 스타렉스 한 대, 19대 지금 이제 굴리고 있습니다. 아니, 시장에 일러가지고 차 한번 보세요.
시간 좀 별로 없어. 사람이 몇 명 있어가지고 오는 거 순서대로. 이것도 하나 사줄까요?
아, 나 안 먹는다. 나 콩만 먹는다. 아, 호박도 해놨네.
2, 4, 6, 8, 10. 7000.
콩은 내 몰란다, 그냥 지금.
지금?
배 살짝 고프다.
떠먹기 힘든데.
이게 이제 녹두거든요.
배고파서.
이게 이제 열어가지고 여기 가고 그냥 짜먹으면 됩니다.
내가 어렸을 때 이렇게도 많이 먹었어요.
여기 세차장 유명하다.
네, 여기 손님이 너무 많다.
여기 세차 진짜 잘하거든요. 손님들 꽉 있습니다, 여기는. 밖에 앉을 자리 없어서 우리 안으로 들어왔어요. 시원하게. 저희 차는 기다려야 됩니다. 아, 빠졌나?
중간에 좀 빠졌습니다.
저는 머리 안 빠졌다.
원래는 머리카락이 많이는 펑이에요.
그래.
근데 좀 많이 빠졌어요. 좀 빠졌다니까 중간에 끝을 <laughs> 중간 빠지다 보면 머리 대머리 되잖아.
머리 좀 빠지면 또 어떻노? 대머리는 무슨 대머리고, 대머리 안 된다. 걱정 안 해도 된다.
그래서 내 모피로 쓰지 말고 샴푸 사드릴게요.
네.
<laughs>
무슨 샴푸? 머리 나는 샴푸가 있나?
머리랑 샴푸 말고 머리 와서 세번에
아유, 안 사도 된다. 아니, 그런 샴푸가 있나? 머리 안 빠진 샴푸가.
좀 줄이는 샴푸지 뭐 샴푸 머리가 좀 안 빠지는 <laughs> 좀 줄이잖아.
아니, 안 빠진다니까. 내 머리 안 빠진다. 머리 뭐, 안 보자.
말아 말도 그거 쓰세요. 내 사줄게 뭐 샴푸로 쓰세요.
아니, 저는 머리가, 뭐, 세치는 좀 있어도 머리 빠지는 건 아닌데.
뭐. 중간 좀 빠져. <laughs>
뭘 빠진다 말이고, 머리카락이. 안 빠진다, 머리는. 와, 차 많이 들어오네.
어?
이 사람 먼저 우리 먼저 봤어.
맞나?
네.
새치기 한 줄 알았네, 와.
<laughs>
<laughs> 머리가 빠졌나? 아닌데.
맞아, 신랑 조금 내가 우리 그 평생 같으면 내가 못 일어나요. 뭐 내가 매일 지켜봤는데 머리카락 점점 빠졌어요.
<laughs> 괜찮다, 이 정도는.
점점 빠지다 보면 때물 뗄 수 있잖아.
아이고.
버터 중간에. <laughs> 안 되나.
안 된다. 걱정 안 해도 된다.
걱정 되지 왜 걱정 안 해?
아따, 우리 사람. 머리 빠진다. 뭘 머리 빠진단 말이야?
우리 남편 샴푸 쓰면 좋겠다.
아닌데.
비누만 갖다 놔야겠다. <laughs> 샴푸 안 써라고. <laughs> 안 갖다 놔는.
제가 비누만 쓰니까
우리 남편 평소에 하는데 샴푸 한 번도 안 썼잖아. 응.
괜찮다. 제 차는 아직 들어가지도 못해. 저 뒤에 있습니다. 아유, 시간이 엄청 많이 걸렸습니다. 늦었는데도 막, 와, 이 세차장 끝이 없어요. 계속 손님 있네요. 사륜, 아, 스트레스 좀 받네, 이거. <laughs> 이 타이어까지 계속 돈다니까, 이게. 이게 기름 많이 묻거든.
혹시 유튜브 보신 분 아시면 <laughs> 댓글 달아주세요.